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어, 요즘에 이 타이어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오늘 두 개가 나와서 이렇게 황금 같은 타이어 두 개를 올려보고 있습니다. 어, 뭔 타이어냐? 콘티넨탈타이어 컨티 프로 컨택, 컨티 스포츠 컨택, 컨티 프로 컨택가 아무튼 RX 테슬라 모델 Y에 들어가는 순정으로 들어가는 이오오 사오 십구 하나 둘 두 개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 드리고요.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남았습니다. 이거 말고 브리지스톤으로 된 타이어도 두 개가 있는데 요즘에 지금 연락이 좀 뜸하고 있어요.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스폰지 이렇게 들어간 그 테슬라 전용 모델이고요. 그 다음에 우짜 콘티넨탈이고요. 그 다음에 프로, 아, 프로컨택 알엑스네요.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열다섯 번째 주 나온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어디 갔냐? 어, 아무튼 이오오 사오 십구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요거, 우와샤, 이것도 이십일 년 열 몇 번째 주 나온 타이어고 테슬라 오이엠이라고 적혀있죠. 프로컨택 알엑스 말이 쩍 서있죠. 이렇게 알엑스 이렇게 돼 있고요. 타이어 요거 테슬라 타시는 분들은 항상 요 타이어만 좀 꽂으시려고 하는 곤조가 있으신 것 같아서 <laughs> 곤조라 그러면 좀 기분 나쁘실 것 같으니까 좀 어, 아무튼 굉장히 타이어 좋은 거 나왔고요. 항상 나가는 금액 개당 팔만 원 해서 두 개에 십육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요거 하나 살라 그러면은 거의 한 삼십만 원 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두 개에 십육만 원이면 굉장히 좋은 금액이죠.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